길이 없는지 다 나가 돌릴 수도 없.
조졌네 이거. 대참사. 두둥.
홈런!
아, 왜 이래 오늘.
홈런입니다. 것 같은데?
그러네. 근데 이거 좋다니까.
그러니까?
왔어. 왔어요, 왔어. 겨울이 왔어요.
어? 뭐야? 땡겨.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봤을 때.
응.
이동.
오.
여기 비가. YKK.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집이 휘었네요.
오.
근데
더 가야 돼.
됐어.
자존심을 세웠네.
윈디 한번 볼까?
어. 어. 좋다. 기대가 되는군요.
이렇게?
어.
오, 따뜻해.
좀 앞으로 빼야 될 것 같아.
엄청 길다.
우선 여기 놔두고.
밑에 맞는 걸 하나 꺼내야 되는 것 같아.
응. 신데렐라처럼.
한 방에 찾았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바보 같은. 잠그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얘를 또 잠가주는 거지. 오케이.
기름통이 바뀌면 이제 이런 걸로 다시 노즐을 교체해 주는 거야.
맞아.
좋다. 안 쓸 때는 고기로 쑥.
쏙.
응, 이렇게 거치.
이렇게. 이거 되게 좋다. 근데 튜브가
그게 튼튼해서 안 끊어지고 된다고 좋다고 그랬어.
엄청 짱짱하네, 이거 생긴 게.
겨울에 추우면 저거 얼어서 찢어지잖아.
그치? 자, 오랜만에.
이거는 필요 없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근데?
그냥 온 누르고 쏘는 거지. 자, 얘를. 오, 아주 튼튼하게 잘 돼 있어. 오,
이제 기름이 들어간다는 거네.
다시 봐봐.
소리 나.
오, 소리 난다.
기름 여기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제?
아, 얘를 눌러야지, 주유기처럼.
아, 그래?
응. 진짜 주유기처럼 눌러야 되는 거야.
대박, 신기해.
쏴볼게.
응.
여기 흐르는 거 봐봐.
응.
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주유소야.
헉, 진짜 세상 편하다. 콸콸콸콸.
잘 나온다. 세게 누르면 엄청 빨리. 오.
편하다.
옛날.
이러면 내가 자다가 이제 맨날 손 아파가지고 손에 쥐났잖아, 맨날.
그러니까. 좋다.
역시 돈을 써야 돼. 캠핑 이래서 개미지옥이야.
오, 진짜 금방 찬다. 스포이드 했으면 이거 지금 <laughs> 3분의 1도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
10분 해야지.
히터맨. 히터맨 좋구만.
오, 잠깐만. 게이지 차고 있어.
하고 있어?
다 찼어.
다 찼네.
풀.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간다. 걸어주고
오프.
Off. 이거 보면은 얘가 off가 지금 눌러야지 꺼지잖아. 이게 닫히면 off를 계속 누르고 있어. 그래갖고 이게
맞아, 맞아. 그거 설명서에 있었는데.
그러네. 이 좋다.
응.
지 혼자 켜질 일이 없네.
그치. 셀 일이 없네.
Good. 아주 만족스러워요.
나 이거 부러웠는데, 자동급유기 쓰는 사람들.
나도 부러웠어.
뚜루루루뚜. 뚜루루루. <laughs> 오늘은 이렇게 화목난로.
일단 파이어쿤 먼저 넣고. 파이어쿤을 놔주고, 아, 여기다 넣으면 안 돼. 밑에다 놔야지. 슉.
소리. 화목난로.
요리해 먹으려면 화력이 세야지. 됐고, 여기는 이제 살짝 탄다.
조졌네, 이거. 대참사. 두둥.
구멍이 나버렸어, 젠장.
아, 다 태우기 전에 이걸 봐서 다행이다.
내가 위를 봐서 다행이지.
어. 아, 팔 아파. 맥주를 따기도 전에 잠시 하늘을 봤더니 그렇게 된 거야?
하나 땄어. 녹아가.
길이 없는지 제가 나갈 보낼 수도 없는. 에휴, 에휴 진짜. 에휴 진짜 이렇게 해야겠네.
아씨.
이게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끊어졌네.
줄 두 개나 끊어졌어, 줄?
그치?
한 개 아니야?
두 개.
여기 봐봐, 아까도.
이렇게.
방충망. 진짜. 방충망 못 구해도 저 끈은 할 수 있겠지. Oh my god. 눈물 난다. 눈물이 난다. 장갑도 녹는 거 아이가?
몰라 씨. 장갑이 녹으면 녹는 거지. 내 손이 녹는 거보다 낫지. 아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아 뜨거.
<laughs> 됐어, 그만해, 그만해.
오랜만에 왔는데 나는 <laughs> 아주 재밌네요. 아유 자기야 텐트까지 태워먹고 아주 좋아요.
아, 오늘. 나 이런 에피소드 없었는데. 열받는다, 한잔하자.
재밌어?
응.
오랜만에.
재밌어?
응.
확실해?
응. 재밌다고. 재밌으면 재밌은 거지 뭘.
맛있는데? 고기랑 먹어봐봐.
되게 맛있어?
응.
양념 맛있다. 마음고생하지 말고 자기야. 잊어. 그냥 고치면 돼. 잊어.
나 혼자 만약에 있었으면 어떻게 됐어? 저거 답도 없어. 이거 잡을 수도 없잖아. 누가 내가 잡고 있는데 누가 빼줄 사람도 없잖아.
옆에 도와달라 그래야지.
<laughs>
피자 타임 문 닫습니다. 짠.
봅시다.
유.
우. 어디선가 계속.
다 탔다.
뜨거, 뜨거, 뜨거.
오. 우.
엄청 높아. 아니 근데 나는 팔이 아프겠네.
팔 다 두고 해, 그냥. 오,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어.
야, 열전도율이 좋네 이게. 난 가운데만 될 줄 알았더니. <gasps> 미쳤는데? <gasps> 열전도율이 좋다니까.
좀 줄일까? 너무, 너무 세지?
응, 좀 줄일 수 있나?
저거 뚜까리 밑에 있잖아. 불이 막 거기까지 나가.
어.
조심. 무거워.
야, 야.
됐어.
<gasps> 이거 어떡해?
분해서 쓰는 게 아니네, 원래 그러면. 바닥에 눌러붙진 않았어.
바닥은 안 돼. 살짝 뜨거운데 괜찮아. 근데 나중에 방염 패드 좀 깔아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불 붙었다.
이게 맞니?
이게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니? 불이 이거 영원히 안 꺼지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찾아봐야겠다, 저거.
<laughs> 오늘 너무 무서워. 오늘 우리 불이랑 안 맞아.
그러게.
수 제대로다.
오, 좋았어.
내가 놔줄게. 따뜻한지 안 따뜻한지 봐봐.
오, 오, 바로 뜨거워.
뜨끈뜨끈해? <laughs>
대박. 오, 야, 진짜 따뜻하다, 근데. 거짓말 아니야. 타는 거 아니겠지?
오씨, 여기까지 열기가 엄청나네. 타진 않겠지?
진짜 따뜻한데?
되게 많이 떨어져 있어, 근데.
그 철망 하나만 할까? 아니다. 야, 홈런볼 꿀라다가 이게 홈런볼. 홈런!
진짜. 왜 이래, 오늘.
홈런입니다! 얘가 이게 이렇게까지 안 되는데 좀.
아니야, 쓸만해. 근데 또.
아니,
어차피 이거 조명만 올려놓고, 아, 좀 많이 휘었네.
빼놔야 돼, 지금.
많이 휘었네.
얘를 빼야 된다고, 아예. 확실하긴 해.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넣자마자 뜨거워, 이거는. 바로 반응이 오네. 손이 다 새까매졌어.
응.
<laughs>
내 손 봐봐요, 거기. 자기 손은 깨끗해.
자기 손은 왜 이렇게 크냐, 근데?
어, 뜨거워.
응. 지금 새벽 5시에 눈이 내리고 있는. 우리 지붕 어떡하냐? <laughs> 우리 지붕 어떡해?
눈 들어오나? 들어오네, 조금씩.
<laughs> 또 자기가 저기 수건을 받칠까?
집으로 눈 들어. 얘를 좀 더 당겨볼까?
아침 해가 떴습니다.
야, 환기는 잘 된다. 바람이 막 숭숭 들어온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 처참한.
뭐 어떻게?
여기도 빵꾸.
모든 게 다 빵꾸.
기름이 똑 떨어졌으니 집에 가야겠군요.
이거 어디 거야? 이게 니모 건가? 이게 얘 거?